쟤 찌리리공이라서 찍어 나왔다고 무섭다, 근데.
수원형 해.
아, 밀고 나가, 처음 걸로.
어.
지면 지는 거지. 뭐야.
왜 안 써?
왜 안 써?
누가 쓴다며?
타경 1번 1번에 쓰기로 했잖아요.
1번이 탑이잖아!
아, 내가 누구 쓰라 그랬잖아.
아, 몰랐어요. 아, 멍 땐다. 죄송.
나야, 이거 하고 있어. 나 5분이야. 나 튕길 뻔했다. 시간 넣고 올게.
아, 나 안 좋아, 나였어. 졌다.
나이스란다.
나이스.
<laughs>
저희 설레할게요.
아니?
나이스.
<laughs>
<laughs> 우리가 정한 거네?
<laughs>
우리가 정했어.
안 있었어. <laughs>
<laughs> 개웃기네.
이 사람이 정하는 거야. 우리 설레할게요. 우리 설레야? 우리가 가가지고 설레했어.
글체 차단할게요.
아, 진짜 차단합니다.
긴말 차단, 채 차단.
정말도 차단.
하늘이 대답했어?
어? 녹화자들은 매니저 그거 빨리빨리 살아있는지 확인하시고.
야, 이하나.
살아있어요?
정신 좀 나와, 이하나.
다 살아있으면.
있구나. 야, 자기 녹화자 있는지 잘 확인해.
네, 저 제 옆자리에 있습니다.
잠시만요.
인천은 누가 있냐?
작은 하늘이요.
작은 하늘.
빈말도 차단하네.
강하늘은 누가 있지?
나 지하야.
오케이.
아.
저는 저요.
얘들아, 첫 라운드는 역대 생각하고 천천히 먹자.
예.
어이, 먹지 말자, 애. 미라지를 보든.
그래도 되고. 그래도 되고. 난간도 늦게 타고.
그냥 삐차를 한 걸로 봐요.
와이. 첫 번째 라운드는 천천히 하고, 두 번째 라운드부터 우리 플레이대로 하고, 어디 원한테 갈 거면 원한테 간다고 미리 말해. 당황하게 하지 말고.
네, 처음에 들어가서 컨트롤 E, F2 누르세요.
첫 번에 최대한 늦게 할 거야.
스샷 찍으시는 거 없지 말고 블루 가서.
늦게, 말했어. 늦게 2층에서 삐돌 할 거야.
들어가서 얘기할게.
어?
아니, 뭐라고?
첫 번에 최대한 늦게 2층에서 삐돌 할 거야.
시작해.
아, 오케이, 오케이.
준일이 형 마이크가 잘 안 들린다.
형 마이크가 어쩔 수 없어.
여자 때는 스크린샷 안 찍어도 되죠?
블루 때.
아, 잘 들려?
잘 들리는데.
녹화 부탁드려요.
자, 시작합시다.
파이팅.
미라지 두 명, 두 명, 세 명 보자.
이라지, 나만 하지 말고.
네.
나 빼고 다 봐.
수아나 미라지, 미라지, 이를 나.
네.
나와, 나와, 나와.
나 빼고 다 봐. 삐 열자.
10개요. 하나, 둘, 셋. 삐렁클.
발방 낚시 조심하고, 우리도 들어가자, 천천히.
발빵 먹으면 가자.
네.
삐 버로우는 몰라요. 안 봤어요.
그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전난 아까 째는 중.
발클이야, 발클.
슛 확인하지 마. 같이 확인해.
네, 그냥 쭉 바꿔 먹게.
저 B롱 뺐어요.
어.
버로 안 보이거든요?
슛 같이 극자 하늘이요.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홀을 한 명 남고,
오케이. 우리 홀에서 3명 소리 냈어.
따라오고.
반개클.
천천히 B층이 됐어, B층.
야, 개크폭 짧게 깔 수 있는 사람 두 개 말고.
저 짧게 깔 수 있는데.
내가 갈게, 내가. 내가 짧게 갈게.
와리 작업할게요.
어.
와리 클.
짧게 깔 거 누가 할 거야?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제가.
나 2층 갈게.
어.
지금 아, 그 니가 간다.
그러면 그래, 이따 와.
바닥 갈게요, 저는.
아니, 포 하나도 없어.
형아, 폭 삥 나면 안 된다.
<clears throat>
소리 마. 너네 지금 포
앞창까지만 클리어할 수 있겠다.
여기 폭 하나도 안 빨았어요.
없거든?
폭 하나도 안 빨았어.
앞창까지 없어, 앞창까지 없어.
다 폭대기인가 봐.
홀에 가야 돼, 갈 거면.
일기폭 넣을게요.
자.
기다려, 기다려. 지금 있지 마. 2층 먼저 갈 거야.
수환아, 하나, 둘, 셋 해줘.
네, 가요. 하나, 둘, 셋.
댓글, 댓글, 댓글.
아, 앵글 뺐다, 앵글 뺐다.
백창이 합점, 백창이 합점, 백창이 합점.
앵글, 형, 앵글 아까. 앵글 아까 다운.
락스타, 락스타, 앵글 하나 더, 앵글 하나 더.
앵글 다운, 앵글 다운.
오케이, 락스나, 락스나.
락스나, 락스나. 폭 있어, 폭 있어.
나 1벽 째는 중. 나 1벽 째는 중.
어.
근데 백창도 보는.
나 준일이 거 찍어.
일기포.
일기포, 일기포.
내가 준일이 거 찍는 중.
설해야 돼, 이거.
내가 설할게, 일기폭 설할게. 일기 설, 일기평, 일기 딱 붙어있다, 설.
아.
백창 볼게요, 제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1벽 보는 중.
아, 빼, 빼. 넌 빼. 그냥 빼. 뺄 수 있으면 빼.
저 빨게요. 백창, 백창이에요.
백창스나, 백창스나.
백창.
백창 올라와.
백창스나, 그냥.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무슨 앵글에 이렇게 막 빡세게 보네?
앵글의 장난이 약해, 앵글의 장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한 번만 하고 나 미리 깎고.
아니야, 우리 형이 난간 탈 거야?
어, 내가 나가 할게.
아, 누나한테 또 볼게, 그냥.
어.
삐롱 열고 갈게요.
아.
미라지 한번 보고.
뭐야,
C 안 보임, B 안 보임, 오른쪽 박스클, A 남편. 잘 먹었다.
버로는 안 보여, 일단.
반개클.
와리 작업. 빠르게 할게, 와리 작업.
전진은 체크 안 할게.
와리 카라리, 카라리.
네, 네, 홀 바꿔봐요, 홀 바꿔봐요.
B 가자.
카라리 있어요, 카라리.
알았어, 알았어.
ATT에 B 가자, 이번에.
<clears throat>
어. C 하면 준이가 가야지, 뭐.
내가
수환이랑 나랑 ATT 갈게.
에이, 띠띠.
어.
그럼 바닥 돌 가는 거야?
아니야, 2층 하나 갈 거야, 2층 하나 갈 거야.
아니, 바닥, 바닥. 응.
바닥 하나, 2층 하나?
1대1에 AT.
바닥 하나, 2층 하나? 와리 먼저 열을게. 와리 클리어.
형이 패스하게.
반시야, 다운.
나이스.
저 피일이에요, 저 피일이에요.
수환아, 형이
어, 먹었.
네, 먼저 가세요.
패스하고 쇼트로 가자.
나 브레이킹으로 할게요, 정면
뭘 빨리 해, 뭘 빨리.
패스샷이죠?
응.
브레이킹으로 할게.
어.
어.
하나, 둘, 셋. 컨디셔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완전, 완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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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짤, 다운.
그리고 컨디셔너, 컨디셔너.
컨디셔너, 컨디셔너, 컨디셔너 떼어줘야 돼, 떼어줘.
오케이, 나 넘어간다, 나 넘어간다.
나 삐 간다, 나 삐 간다.
머리, 머리, 컨디셔너.
아, 패스포 나왔어. 바로 패스포.
그리고 니은자, 그리고 니은자의
있어, 있어.
저 삐에요.
컨디셔너.
있어.
2층 하나, 2층 하나.
컨디셔너에 닌자.
또 살게, 또 살게, 그럼.
2층 있어, 2층 있어.
저 삐끗이에요.
폭탄이
진일형도 빠져주면 좋아요.
어.
와, 얘
나 가.
상규, 상규.
나왔어, 2층 나왔어.
3기.
다음 컨디셔너 하나 더.
3기로.
3기. 하나 다운이야, 3기.
형, 저, 호리꼬 하나.
3기 하나에 중길 클이다.
호리꼬 하나. 난간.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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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아, 민철이 까비.
여기서 쇼부 봐야겠는데.
아니.
아, 미안, 미안.
아유.
까비.
아, 바닥에 있을 줄 알았는데, 쇼 보려고. 아.
시간 잡고 3짜리.
아니, 그냥 설 해체할 때 나가지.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지장 봐.
까비.
아, 둘 다 피백이라서 빨리 한 명 녹이려고 그랬지.
미션 실패.
미안해, 미안해.
블루팀 승리.
괜찮아.
괜찮아요. 우리 일라 땄어요.
와, 나 스나 3mm 실각 브리킹에 그냥
나간 할게요.
스나 홀스나야.
그래서 나 방금 완짤이었어.
완짤클.
벙커클 오빠, 형이 바로 올라요.
홀존이클.
빵클. 관계 아직 키킹 안 했어요.
쫄빠하지 말자.
메라파클, 메라파클.
우리 홀로 보죠.
근데 이거 설 너무 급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우리 스타일 원래 천천히 하는 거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오더 내려봐, 어떻게 할 건지.
<clears throat> 달폭 하나 와리 열게요.
알포.
하나 더 조심해, 달폭.
하나 더 주세요. 응.
와리 하나 오른쪽 홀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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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홀드 보네.
빼봐, 빼봐. 너 B롱으로 가, B롱으로 가. 열로 오지 마.
아, 저 B롱 갈게요.
난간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 홀 아무도 없는데.
홀클.
2층 찍자.
와래 홀드. 어, 기다려봐. 좀만 기다렸다 찍자. 20초에 찍자, 20초에. 발포 안 맞게 조심하고.
홀 버렸어요, 저.
아.
야, 찍자. 나.
기억자 서울 보는 중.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한 대만 더 미안.
나이스. 아, 피 몇이야?
아, 씨.
P48.
중통 앞에서 폭대기야. 중통 안에서 폭대기. 중간에 하나밖에 못 봤다.
2층 또 에피사.
뭔 일이야?
형, 벙커 있네.
레이들, 레이들, 레이들!
야, B바닥 둘.
농장진의 실격스나.
1기하고 2기, 1기하고 2기.
형, 숨어도 돼, 숨어도 돼, 숨어도 돼.
농장진의 실격스나 여기. 여기 되게 딱 붙은.
일기 하나 더, 일기 하나 더.
클리어 째는 중. 여기 다운.
이기 하나 더
하나 더, 일기 하나 더.
형, 하나 달방 하나, 달방 하나 있어, 달방 하나.
있었어, 이기 하나 더, 이기. 하나 이기의 달방.
이가 깨야 돼.
달방 올라와.
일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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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나이스.
올라온 거 조심해. 나가나 하나 더.
다운, 다운.
나이스.
형, 가자, B 가자.
라플 필이야.
형, B 가자, B 가자.
이거 띠띠로 가주면 되겠다, 띠띠로.
야, 주영이 거 찍을게.
2층 3기스나, 3기스나.
삼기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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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기스나.
3기사,
같이 싸워줘.
3개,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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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삼기스나 그대로.
3기사 P50.
빨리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와린가 삐있고, 와린가 삐있고.
와리 있다, 형, 와리, 형, 와리.
중통 라플, 중통 라플에. 중통 라플에 3기사야.
중통 라플에 삼기.
그냥 권총으로 인터셉 해봐, 얘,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중통 라플.
나이스!
미션 성공.
아, 할거 없어.
레드팀 승리.
야, 너 계속 몇 번
저기 나이스.
우리.
남겼어?
난간에서 인형 뽑듯이 그냥 한 명씩 쩍쩍쩍.
B롱 먼저 열게요.
야, 우리
야,
우리 쎄쎄쎄나 하고 놀자.
남아있을 때 엘레 누르지 마.
예, 세이브 당해가지고
B롱클.
해봐, 야, 다시 해봐.
말리겠다. 어.
네.
이거, 그 A.
우리 누구 남아있을 때, 엘레 빠르게 누르지 마. 천천히 눌러줘.
아, 근데 준이가 마이크가 잘 안 들어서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애를 빨리 누르지 말래.
아, 내가 할게. 수원아, 이거 1분 40초에 원짜리랑 몇 바퀴 까자.
응. 확인.
어디 깔래, 너?
저 안짜리.
그거 까고 20초에 A롱 연다.
응.
오케이. 가자. 40초에 까자.
응.
하나, 둘, 셋.
아, 다시 미안.
가자.
아,
삐롱클. 나 A 열로 간다.
지금 폭 빠졌어. 타이밍 진짜.
소점으로 할게. 가자.
그래.
나 준일이 형한테 붙었어.
길게 뛴다.
A 가요. 안 보여.
3mm, 형 3mm야. 쇼다폭 조심해. 3mm. 3mm, 3mm.
3mm.
3mm. 3mm 빨았다.
1mm 가자.
살아 빨았어, 살아 빨았어.
2층 와리 대놓고.
그거 설대스나. A 설대스나의 쇼 개피가,
맞아.
2.5.
쇼 개피 1문 같아. 쇼 개피 1문.
앞창까지, 앞창 필.
라자, 라자.
3기,
3기 하나, 3기.
앞창 필,
1문벽 개피.
3기 1대 4치 4기 하나, 3기 피.
3기, 1기 3기도 필, 바닥 다 필.
3기하고 1문벽 개피야.
3기 필.
3기 중통, 중통벽.
A 설대스나 필. 컨디스나 필.
스나도 필, 스나도 필.
아, 중통도 필.
얘네 피 존나 많아.
아, 셌어, 민철아.
아, 필 너무 많아.
까비.
아, 양념만 했어.
아, 미치겠네. 나 아무것도 못하네, 지금.
2층 가지 마요, 쟤 잘하면.
아니, 이건, 아, 폭이 죽어가지고.
와리 폭 빼기 전에 바로 한번 열게요. 삐롱 난간 타가지고.
아니, 아다리 안 맞으면 안 가면 되지.
이거 저 뒤에 누구예요? 난간 타는 사람 없어요, 혹시?
난 그냥 템포 맞추면서 할게.
기억자 좀 와주세요, 한 명만. 기억자 한 명만 빠르게 좀 와주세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예. 저 와리 여는 순간 바로 올라가 주세요.
어, 방기칼.
여기 준비, 오른쪽, 되게 오른쪽 준비.
어.
하나, 둘, 셋. 와리 땅와리!
아, 짤.
나이스.
오케이, 하나 탔다, 하나 탔다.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B 세실 거예요.
발포.
나 2층에 너무 저거 한다.
수원아 와봐, 2층 찍자, 다시 한 번.
오케이, 확인.
이거 2층에 너무 그거.
아, 컨디션 했어. 나 걸렸다.
아, 괜찮아. 걸려도 폭 빠졌어.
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 수원한 거 찍었어요.
형, 저 일단 격 잡아요.
아.
나 준일이 거 찍을게.
전 타기형 거.
앞창까지 넘고.
근데 그냥 빼서 바닥 붙일게요.
개끝까지 없고. 나 그냥 지른다, 2층.
잠깐만 기다려봐.
바닥 붙어요, 바닥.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하나.
3기 하나, 3기 하나, 3기 하나, 삼거리.
삼거리 하나. 삼거리 2기, 삼거리 2기. 삼거리 2기 1문벽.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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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낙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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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2기 하나 더, 2기 하나 더.
2기 하나 더, 4기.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오케이.
이게 정면 턴 되면 빠르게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라파 1타 1턴.
2턴, 나 2턴이야, 나 2턴이야.
오케이, 된다, 턴 된다, 턴 된다.
스나 안에 머리로 먹은 적 없어.
3턴 숏 좀 봐줘, 숏 좀 봐줘. 아무것도 하지 말고 숏만 봐줘.
난간 탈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쇼스나, 쇼스나, 쇼스나. 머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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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스나, 머리들, 쇼스나.
꼬꼬리 필, 꼬꼬로리.
롱포, 롱포.
옆방 격.
A 셋이었는데 꼬꼬로리 필.
우리 스나도 필.
저 필이에요.
꼬꼬로리랑
어.
아, 살아있어.
라플 한 대씩. 꼬꼬로리 P30몇.
살아있어요, 지금. 컨디 째는 중.
이거 B로 포즈 바꿨겠지, 피 없는 사람들. 이거 하늘이 형 A 혼자 보내고 어차피 안 들켰으니까 B 가자.
컨디스나, 컨디스나, 컨디스나. 저 빠질게요. 기억자 했어요. 바닥 색깔에 걸면 바닥 내 까자.
어.
바닥 내 까자.
2층 없이 가자. 이거 2층이 너무 빡세게 본다.
너무 많이 봐.
B30짜리 개급 볼 거야, 그리고.
이거 인코스로 가자. 개급 볼 수도 있으니까.
아, 사운드 내줘, 사운드 내줘.
3mm.
저 바닥 늦게 들어갈게요. 가려면 가세요. 말 맞춰가지고.
쇼도클, 쇼도클. 아, 쇼다나, 쇼다나.
하나, 둘, 셋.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앵글, 앵글.
올라갔다.
아, 필 살았어, 필 살았어.
예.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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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나 1박 째는 중. 나 1박만 뗀다.
필 살았어.
내가 1박 째고 있어, 형.
어, 알았어. 나 앞장 백창 본다고.
어디 봐, 어디 봐. 오케이.
앞장에서 근데 너 노리는 거 모른다, 나.
어.
그럼 아예 앞창만 째, 그렇게 그러면.
아니요, 지금 안 와.
아, 삐고 왔다, 형. <coughs>
라플 P32명. 라플 P32명. 스나야, 버스나?
아, 씨.
아, 까비.
아, 너무 많아. 미안해요. 아, 스나 녹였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일라 하나 더 따고 싶다.
이거 하나 먹으면 좋겠는데.
협전직들.
우리 아직 갈빵 안 먹어.
실각스나, 머리 실각스나. 아, 이거 A 빠르게 한번 열자, 이거.
내가 할게.
이렇게 클리어 보는
3mm 스나, 3mm 스나요. 수다폭 조심해. 스나 안 빠지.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나 폭 빼고 갈게, 폭 빼고 갈게.
3mm. 3mm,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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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mm.
머리폭 나오더라.
날갈 중.
숏 한 대.
오케이. 컨디 크리야, 일단 나 이제 지금 몰라. 형맨 하나 뺐거든?
폭을 안 돼, 왜.
3mm 같은데.
아, 무리하지 마.
롱포, 롱포, 롱포. 정면은 크리야. 추원형 붙어줘. 용타기랑 같이 가, 이거. 컨디 3mm, 3mm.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3mm 하나, 3mm. 사다이, 아.
숏 왼쪽, 숏 왼쪽. 컨디셔너 그대로. 숏 왼쪽. 한 대 때렸어.
아, 머리 잡고, 머리 잡고.
A셋, A셋, A셋.
머리 라플에
형, 이거 그냥 B 바로 건드려줄 수 있어요?
1문 빼고, 1문 빼고 갔어, 1문 빼고 갔어.
컨디 실겼어.
백창 하나. 백창이 1문 빼고.
달폭 하나.
와, 달필.
일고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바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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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막아봐요.
막자.
F8, F8 하세요.
F8, F8.
맞아. 템 누르고 F8이야.
응, 누르고.
유자 정면 같이 먹어.
어, 컨 들어가요.
컨디로 갈 거라고 같이 먹자니까.
같이 먹어요, 그러면. 그래. 왼병 하나, 왼병 하나, 왼병 하나, 왼병 하나.
오른쪽, 점프, 바로 점프, 바로 점프.
정면 하나까지.
순한데. 나 뺄게, 정면 뺄게.
응.
아.
용서 안 맞고.
폭피한 사운드는 없어.
없는 애 있어?
나 투샷으로.
아, 우리 피백이야, 우리 피백.
아, 걔네.
아니야.
한 대 때렸어, 스나.
아,
야,
나 패스슛 조심.
오케이.
형님 A 보여요?
무조건 삐오면 이기는데, 어렵게 먹어.
저 준이랑 거 찍었어요.
확인.
아,
아, 이것도.
이거 바닥 땡길게요, 형, 저.
야,
다음 슛 실각으로.
아, A,
형 어디에요? 저 아웃코스 폭대기 할게요.
나 폭대기야.
오케이, 그럼 인코스 폭대기.
A 칼 체킹.
그거 흔드는 걸 수도 있어.
패스 하나, 패스 하나, A, A, 스나, 스나, A, 스나, A 셋, A 셋, A 셋, 슈팅둘, 슈팅둘.
일단 닌자 보는 중.
슛 나.
나와,
B 하나.
중길 사운드, 중길 사운드.
왜 이렇게 많아?
2창호 피어렸다.
현아, A 봐야지, 그냥.
네?
우리 말라 그랬잖아.
막아, 막아, 올막 하면 되지. 천천히 막읍시다.
컨디로.
어.
아, 매치야, 매치.
격자 하나 인.
홀 둘 이상, 홀 둘 이상.
격자인 둘.
집에 B로.
홀 사운드 하나, 홀 예샷.
연막포로 붙을게요.
정면칼.
나 이제 떨어질 거야. 떨어졌어.
홀 하나 예샷.
1 사운드 나야? 누구야?
아니요.
2층 스나.
사기 독사.
2층 스나.
와리스나 있어.
정면칼.
들어온 거 좀 봐줘, 빡빡으로 빡.
네.
학교에 가.
홀스나, 3박스나. 스나 다운. 왼벽 하나 더. 쇼다, 쇼딘 했다, 이거.
슈팅, 슈팅 하나.
손 보지, 그냥 이거.
슈팅 하나 몰라, 슈팅 뿐이야.
손 나왔다, 닌자, 닌자, 닌자. 아.
아, 창초.
슛다운.
B포,
A 들어온 거 없어, A 들어온 거 없어.
나 2층만 보는 중, 나 2층만 보는 중.
오케이, 다시 B로, 다시 B로, 다시 B로.
2층, 2층, 2층. 2층.
2층만, 2층만, 2층만.
2층 다운, 2층 다운.
무슨 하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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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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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고.
진짜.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그럼 알아서 할게.
아, 그냥 해줘, 뭘 알아서 할 것 같아.
아니, 그 오픈하려고 한 게 아니라 머리 가는데, 네가 그냥 내가 잡는 건데 네가 같이 죽은 거잖아.
정면칼.
빼가면 되는데.
벌써 아예 없어요. 네, 멜벽 꼭대기.
정면칼.
와,
B 사운드, B, B, B 많아, B 많아, B 많아.
많다, 엄청 많다.
날미샷.
인코스 다운, 인코스 다운, 다운, 인코스 하나 더, 이기 좀.
나이스.
아쿠스 하나 더.
아웃코스. 아웃코스 필.
아쿠스 다운.
베이코스 하나까지, 베이코스 하나까지.
왼벽 하나, A 하나 뗐어요.
앵글 아래, 베이코스.
인코스 피 하나 있어.
일단 전난스나, 전난스나, 전난스나.
아, 뭐야, 전화해서.
삐꾸스나로, 삐꾸스나로.
빼고스나, 빼고스나, 빼고스나.
머리 따.
라스 삐꾸스나.
라스트 삐스나, 라스트 삐스나.
빼고스나. 빼고스나 그대로.
이거 우리 다 1대1식으로 싸우는 사람이네.
저 안 싸워요, 저 안 싸워요. 들어오는 것만 볼게요.
우리 바닥 쓰는데 왜 4기라 불러?
내가 사기 볼게.
이거 그냥 A 다 들어.
우리 홀 하나, 우리 홀 하나.
우리 다 왔어, 우리 먹었어, 우리 먹었어.
오케이, 확인.
나 준일이 아까 찍을게요.
나 윤철이 끝.
삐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저 알몬드가 붙기도 전에 바로 들어왔어요.
쇼스나.
빠르게 하는 것만 조심하고 화이팅.
우리 쇼스나?
우리 쇼스나래, 쇼스나.
저 머리 라플 가 있을게요.
오케이.
홀대가 하나.
정말 라플, 정말 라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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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홀스나 라플.
왼벽 막혔다. 왼벽 막혔다.
왼벽에 스나까지.
바로 첫 숏으로 가요.
야, 준이야, 나 이번에 개끝 볼게, 그냥.
슈딩포.
쇼딩포.
소방
하나
쇼다 붙는 거 째는 중.
오케이.
이게 1800점은 90점인가?
이거 보려나?
50점이 남네.
코나 이거 B쪽 돌려줘. 나 개끝이라서 백업 빨리 밀.
정말 10개요. 왼벽 하나 라플 걸어. 왼벽 하나 걸어.
2층 와리 하나.
정면 클.
확인.
아,
왼벽 하나, 왼벽 하나. 왼벽 하나 있어요.
자기 독살이배.
왼벽 하나, 왼벽.
나 봐.
왼벽.
걔는 잘하던데.
왼벽 하나.
저,
나 쇼실각.
왼벽 다운.
나이스.
한두 번 일단.
정면 클, 정면 클.
상당히 잘한다.
저 3mm예요.
오케이. 쇼실각.
좀 잘하던데.
패스하면 머리로 갈게.
정면 클, 맞아.
달방만 있는 사운드 하나.
아, 쟤는 할만해요. 저 스나가 잘했어.
이런 거 하고.
네, 보고 있어요.
와리 있어, 와리 있어, 와리 있어.
나이스. 이거 지는 것 같은데?
저 폭 아낄게요.
나이스.
와리 스나, 2층 와리 스나.
어디야?
아!
절대 있다.
아니, 스위치 스나.
나 바닥으로 오픈쇼.
자기가 죽은 거? 뽀뽀하라 그러면?
나 사기 폭대기.
아니요. 그냥 스위치에서 올라와서 죽였어요.
왜 이렇게?
그방에서 잘했어.
2층 사운드, 2층 하나.
와리 하나.
정면 클.
2층 하나, 2층 하나 빠지고, 2층 하나 빠지고, 삐롱클!
2층, 2층, 하나 개피.
2층 하나 빠지고, 삐롱클!
뺐어, 뺐어, 뺐어. 이거 A 중이야, A 중이야, A 중이야.
이거 A야, A야, A라고!
A, A. 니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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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자.
니은자, 니은자, 중길에 슈다.
나이스.
이거 머리 먹혔어, 머리 먹혔어.
니은자 중길 머리, 중길에 머리. 그리고 머리 하나. 니은자 다운.
끝나, 2대2, 2대2, 천천히 해.
천천히 나 총갈.
나 준일이 거 찍어.
머리에 2층이었어요.
야, 있어라.
머리가 심하잖아.
쇼답스나, 아, 쇼답 라플, 쇼답 라플. 쇼답 라플 A 롱설 중, 롱설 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우리 적배, 우리 적배, 우리 적배. 나이스.
압록강 하나.
압력강했다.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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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나이스!
이길 거야! 나이스.
되는데, 어차피 킬 안 된다. 아, 1분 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네, 막으면 돼요, 그냥 이거.
앉아드려.
아, 미친.
이번에 바닥 한번 오겠다.
<clears throat> 머리 스나. 정면 클.
사운드 아예 없다, 리베 삐로.
홀 있다, 홀 있다. 홀 두 명. 홀 둘 라플. 윤철아, 머리 같이 먹.
나이스.
저 전진 스나요.
오케이.
아, 흔들어, 흔들어.
저희.
나도 B 라플.
형, 저 3기 총대기야.
기억자 하나 반샷. 에이셔 스나 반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나 P34예요.
오케이, 정면 열어놓은.
기억자 스나예요. 기억자 스나예요. 롱포, 롱포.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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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와리 나 와리 올게.
스나 P34.
정면 스나 라플 세 명. 아, 정면.
A로.
슈, 예, 슈답, 슈답해, 슈답해.
A, 뛴다, A 뛰었다.
네.
깜빡 다운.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나이스. 스나 반샷이 아직 있어.
정면 오픈해, 정면 오픈이었는데.
중계 클리어, 중계 클리어.
슈딩클, 슈딩클.
쇼딩도 클리어.
나 머리만 일단 잠깐 볼게요.
아, 뭐네.
어. 나 쇼쇼다.
컨딩 하나.
쇼 보고 있어, 쇼 보고 있어.
정면 클, 정면 클이야.
쇼쇼다. 오케이, 나 삐로.
스나 P30냐?
왼벽 생각해라.
어.
우리 왼벽 맞아요, 스나야.
돼요? 네.
와리 대.
깜빡스나. 홀스나
아,
나 소스나
있었어요, 홀스나.
우리 쇼 노통이야,
소스나.
우리 한번 더 뛰어가.
지금.
정면 클.
쇼딩포.
일단 사철 폭대기.
쇼딘평 하나. 실각 스났다, 왼벽.
스나 다운에 정면 왼벽, 왼벽.
쳤다.
나이스, 인철이. A 다 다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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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2층 둘이었어, 2층 둘.
자, 일단 개급 보여주고 빠질게요.
2층 둘이었대, 2층 둘.
아, 개급 보여주고 빠질게요. 와리 하나, 와리 하나 한 대.
나이스, 독사포.
다운, 다운, 뭐야, 안 죽어.
끝났어요, 법.
하늘이 우리 개끝이야. 무리하게 안 싸워도 돼요.
아, 이거 끝나보네.
아, 사운드 들어줄게. 사운드 들으면 그거.
B롱 에론클.
삐롱 삐롱, 삐롱, 삐롱.
왕가나리 다운.
나이스. 자, 개급 빼요.
2층 와리, 와리, 와리 쌌어, 와리 쌌어.
와리였어, 라스트 와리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독사 하나 몇 개.
반개 사운드, 반개 사운드. 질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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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렀다.
와리, 와리 뛰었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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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싸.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일라, 일라.
여름 그래.
아, 다 나오면 나 내려갈 수 있는 판 나왔어.
와, 나 개뽀에 맞아 하고 카운터 끊길 뻔했네.
<laughs>
나이스,
아, 윤철이 나이스.
반대로.
아이, 나이스.
센터. 왼쪽 센터.
계단 라플.
홀 둘, 홀 둘.
리베 B가요.
다른 애 느끼네.
예샷 쏘면서 귀엽잖아.
안 갔어야지.
홀 103 하나.
홀 하나 남아있나 보다.
홀 두 명 예샷, 홀 두 명 예샷. Y자랑 홀대랑.
일단 사기 총대기.
지금 두 번째. 여기 안 돼. 소리는 빠졌어. 안 돼.
윤철이 어디서 봐?
저 컨디에요. 기억자 인 하나.
예.
홀 하나, 홀 오른벽 하나.
이거 원컷 조심.
기억자 홀로 하나.
정면 둘이 이런 거 조심.
전에 크리스피한테 이런 거 같아.
야, 너 안 죽는
네. 저도 안정문 보고.
달방산했어, 달방산했어.
달방스한테. 시간 1분.
정면 클. <clears throat> 정면 클.
너무 어려워. 에이, 그,
정면 점프하면 말해줘. 폭탄 대기 할게.
뚝배기.
야, 크리스피,
네, 인코스로 바꿀게요. 인코스 폭대기. 인코스 아니면 삐꾸 밀어놓는.
크리스피 단계, P3. 아, 내려. 크리스피 3. 에이, 낙하, 고치도
너 아웃코스 뚝배기,
네.
고치도
저 아웃코스 하라고요?
하나, 크리스피.
아웃코스 뚝배기 하라고.
아, 오케이, 확인.
왼병 하나네, 왼병. 하나, 하나. 하나야, 하나.
다운.
정면 클, 클. 정면 클.
1사운드 하나.
나 중통 빼고.
라자, 라자.
삐꾸 하나.
나 중통 빼고.
애기필, 애기필, 애기필!
나이스.
삐꾸, 삐꾸, 삐꾸까지, 삐꾸까지.
1기 1.5 1.4.
3마리, 3마리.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있어요.
들어온 거.
삐꾸, 피우시.
삐꾸, 삐꾸 스나, 삐꾸 스나. 라플도 삐꾸인가 모르겠어.
나이스.
라플도 삐꾸예요.
1번 본다고?
라플도 삐꾸. 라플 한 대 더. 라플 한 대 더. 삐꾸.
나인걸, 1사, 1사, 안 돼.
라플 필.
스나, 스나, 필, 스나, 필, 다운. 다운.
야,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얘들아.
이겼다.
이겼던 것 같아.
진짜 고맙다. 와, 나 오늘 똥 빼가지고.
아, 윤철이 잘했어, 오늘. 인사도 없이 다 날라갔다.
진짜 고마워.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윤철이 잘하는구만.
그런데
아, 윤철이 쩔었다.